네, 지난 시간에는 어, 음, 상미분방정식의 그 operator 방법에 의한 문제풀이, 그 미분방정식의 문제풀이 방법을 배웠는데요. 이제 이번 시간에는 비동차 미분방정식을 배우겠습니다. 이제 비동차라고 하는 거는 영어로 inhomogeneous라고 얘기하잖아요. Inhomogeneous Differential equation. 그러니까 그 우리가 어떤 미분방정식의 operator 방법으로 쓴다는 얘기는 그 operator, 어떤 이 operator의 함수로서 이렇게 생긴 거를 우리가 이제 동차 미분방정식이라고 표시할 수 있죠. 일반적으로 이 앞에 있는 어떤 어떤 종류의 이제 미분 operator가 있고요. 이제 그런데 이제 그 비동차 미분방정식은 여기서 이제 영이 아니라 gx, 여기 영이 아닌 어떤 함수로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inhomogeneous term이죠, 얘가. 그러면은 이 비동차 미분방정식을 어떻게 풀 것이냐 하는 방법을 한번 이제 제가 여기다 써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 homogeneous differential equation을 먼저 풀어요. 첫 번째, solve the homogeneous. 이 homogeneous 미분방정식 푸는 방법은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어떤 이제 미분 operator가 이렇게 주어지면 이제 이거의 그 comple 그 auxiliary equation을 가지고서 우리가 음, 솔루션을 구성할 수 있죠. 그래서 homogeneous 미분 방정식을 풀어서 나타내는 complementary solution이 있고요. 이제 그런 다음에 이걸 가지고서 annihilation operator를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annihilation을 작용 양변에다 작용을 해서 이 지엑스를 영으로 만들어 버리죠. 우리가 그 annihilation operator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잖아요, 지난 시간에. 그래서 apply annihilation operator to annihilate gx. 지엑스를 영으로 만들게 하는 어떤 종류의 annihilation operator가 있어서 그 operator를 작용을 시키면 얘가 지엑스의 작용이 돼서 지엑스를 영으로 만들게 하는 거죠. 이제 이렇게 되면 이거에 의한 어, auxiliary equation이 생겨나고 또는 이제 auxiliary equation 또는 characteristic equation이 생겨나죠. 이제 그거를 풉니다.
Characteristic equation. 이제 피원 피디 이게 영으로만 영이 되는 auxiliary equation을 이제 풀게 되고요. 이제 그러면은 여기서 얻어지는 그 particular solution, you obtain particular solution을 우리가 얻게 돼요. 음, 뭐 x, 뭐 x의 함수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particular solution을 얻고 그 다음에 이제 general solution이라고 하는 거는 일반해 general solution은 이 complementary solution과 particular solution의 합이다. 이제 이런 단계를 우리가 그 미분방정식을 풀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 어떤 inhomogeneous한 미분방정식을 푼다는 얘기 풀 때 첫 번째 요 지엑스가 영인, 영인 homogeneous equation을 풀어서 이제 complementary solution을 먼저 얻어내고요. 이제 그 다음에 지엑스를 영으로 만들게 하는 annihilation operator를 가해 가지고 이거를 그 요 새로운 종류의 피원이 작용되어 있는 annihilation operator가 작용되어 있는 이 auxiliary equation을 구성을 해서 이제 그걸 가지고서 이 particular solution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 particular solution과 complementary solution의 합이 general solution이다 하는 겁니다. 무슨 이게 무슨 내용인지는 이제 문제를 풀어봐야 아는 거죠. d제곱 y dx제곱 플러스 삼 dy dx 플러스 이와이는 사엑스제곱 이제 이런 이런 거를 이제 푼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이제 homogeneous equation을 풀어야 되죠. Homogeneous equation을 풀어야 되니까 이거는 이제 d제곱 플러스 삼디 플러스 이 y equal 제로 이제 이런 모양이 되고 이거의 complementary solu 그 어, auxiliary equation은 m 플러스 이 m 플러스 일은 영 이제 이렇게 이게 되기 때문에 m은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complementary solution은 씨원의 exponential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씨투의 exponential 마이너스 x 이제 이러한 complementary solution을 얻어내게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inhomogeneous한 경우에 Inhomogeneous한 경우에는 요 뒤에 있는 inhomogeneous한 term을 영으로 만들게 하는 annihilation operator를 이제 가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x제곱이기 때문에 이제 d의 삼승을 가하면은 얘가 annihilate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d제곱 플러스 삼 디 플러스 이 y 하면 얘가 이제 사 디의 삼승 x제곱이라고 하면 얘가 영이 돼버리죠. 이제 이거에 대한 complementary solution은 m의 삼승에 m 플러스 이, m 플러스 일는 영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요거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complementary solution으로 나왔으니까 요 엠 삼승, 엠 삼승이 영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얘가 triple degenerate 돼 있어요. 그러니까 m이 영이라고 하는 게 얘가 triple degenerate 돼 있죠. 그래서 이 이때 솔루션은 이때 solution은 씨원의 exponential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씨투의 exponential 마이너스 x, 요거는 complementary solution이고요. 이 particular solution으로서는 얘가 m equal 제로에서 얘가 triple degenerate 돼 있기 때문에 씨쓰리 플러스 씨포엑스 플러스 씨파이브엑스 제곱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바로 얘가 complementary solution이고 얘가 particular solution이죠. 그러면은 세 번 이게 그냥 general solution이냐? 그게 아니고요. Particular solution의 요 계수 씨쓰리, 씨포, 씨파이브 계수를 결정을 해야 돼, 해줘야 돼요. Determine coefficients of 와이피. 어, 지금 이 원래 오리지널 미분방정식을 보니까 음, 원래 오리지널 미분방정식을 여기다 다시 써보면요. 얘가 d제곱 플러스 삼 디 플러스 이 와이 얘가 이제 사엑스 제곱 이제 이런 모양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 particular solution은 이 미분방정식을 만족을 시켜야 된다 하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은 이 y를 두 번 미분하고 한 번 미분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알, 알아야 되니까 우리가 이 particular solution을 얘가 a 플러스 bx 플러스 cx 제곱이라고 놓으면 이거를 한 번 미분하면 얘가 b 플러스 투씨엑스가 되고 두 번 미분하면은 얘가 투씨가 되죠. 이제 그러니까 지금 요 원래 미분방정식에서 보면은 particular solution을 두 번 미분하고 플러스 삼와이피 플러스 이와이피, 이 particular solution 보면 얘가 투씨 그리고 삼의 b 플러스 투씨엑스 플러스 두 배의 a 플러스 bx 플러스 cx 제곱. 그래서 상수로 묶으면 얘가 이제 투 씨 플러스 쓰리 비 플러스 투 에이, 이게 상수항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x로 묶으면은 육 씨 플러스 투 비, 얘가 이제 x로 묶은 거고, x제곱으로 되어 있는 거는 투 씨 엑스제곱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가 지금 사 엑스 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투 씨가 투 씨가 사니까 c는 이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서 b 플러스 삼 씨가 영이죠. x항 없기 때문에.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삼 씨여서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그 다음에 a를 보면은 얘가 a는 이분의 일, 요게 지금 또 영이니까 a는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어, 삼 비 플러스 투 씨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삼, 육, 십팔 플러스 이는 사, 이제 이런 모양이 돼서 어, 십사, 칠, 예, 칠이 되죠. 그래서 이 particular solution의 계수를 구했습니다. 요 a는 칠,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육 엑스, 그 다음에 c는 이 엑스 제곱. 이게 이제 particular solution이기 때문에 그래서 general solution을 써보면요. 씨원 exponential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씨투 exponential 마이너스 x 플러스 칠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 엑스 제곱, 이제 이런 모양이 되더라. 이게 이제 general solution입니다. 두 번째 example을 한번 볼까요? 와이 투 prime 마이너스 삼 와이 prime이 팔 exponential 삼 엑스 플러스 사 sin x. 첫 번째 이제 homogeneous homogeneous solution을 하면 얘가 와이 투 prime 마이너스 삼 와이 prime이 제로이기 때문에 complementary equation은 m제곱 마이너스 삼 엠 하니까 m m 마이너스 삼 equal 제로. 그래서 m은 영과 삼입니다. 그래서 complementary solution은 씨원 플러스 씨투 exponential 삼 엑스. 이거 이제 complementary equation이 되죠. complementary solution이 되죠. 그리고 이제 그 inhomogeneous한 경우를 보면 Inhomogeneous한 그 term이 첫 번째 exponential 삼 엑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sin x가 있어요. 이거의 annihilation operator를 이제 구해야 되니까 얘가 exponential 삼 엑스는 디 마이너스 삼이 exponential 삼 엑스의 annihilation operator죠. 그 다음에 sin x와 cosine x는 어떻게 되냐면 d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이제 이런 모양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d제곱 플러스 일 하면 얘가 sin x를 annihilate 시킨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 가지고요. 이거의 이제 annihilation operator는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죠. Annihilation operator는 디 마이너스 삼 d제곱 플러스 일, 이게 이제 annihilation operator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그 미분 방정식에서 annihilation operator를 이제 가해주면 디 마이너스 삼 d제곱 플러스 일 그리고 여기에서 d제곱 마이너스 삼 y equal 제로 이제 이런 모양이 되죠. 이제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은 음, d제곱 마이너스 삼 디네요. 이게 d제곱 마이너스 삼 디. 예, 그래서 d로 하면 d 마이너스 삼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거의 제곱, 그 다음에 d제곱 플러스 일 y equal 제로 이런 모양이 돼요. 그래서 complementary solution은 음, 아니, auxiliary equation의 solution은 엠 원은 제로, 엠 투가 삼인데는 이제 doubly degenerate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엠 쓰리는 플러스 마이너스 i 이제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실제 solution은 씨원의 그 씨원 플러스 씨투의 exponential 삼 엑스 그리고 더 doubly degenerate 됐기 때문에 씨쓰리엑스의 exponential 삼 엑스 그리고 요 플러스 마이너스 i 때문에 씨포의 코사인 x 플러스 씨파이브의 sin x 이제 이렇게 나와요. 예, 그러면 위에서 보니까 이게 바로 이제 complementary solution 있잖아요. 이게 이게 이제 complementary solution이고 얘가 particular solution이 되는 거죠. 그래서 particular solution의 particular solution이 지금 원래 미분 방정식을 만족을 시켜야 된다는 그 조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와이피를 두 번 미분하고 삼 와이피를 했더니 얘가 팔 exponential 삼 엑스 그리고 예, 플러스 사 sin x가 돼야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와이피는 에이엑스의 exponential 삼 엑스 플러스 b cosine x 플러스 c sin x라고 하면 이걸 한 번 미분하면은 a의 exponential 삼 엑스 플러스 삼 에이엑스 exponential 삼 엑스 마이너스 b sin x 플러스 c cosine x. 그 다음에 와이피를 두 번 미분하면은 음, 육 에이, 여기 여기 삼 에이, 여기에서 삼 에이가 나오고요. 여기 x로 미분하면 여기에서 삼 에이가 나와서 육 에이죠. 육 에이 exponential 삼 엑스 플러스 구 에이엑스의 exponential 삼 엑스, 뒤에 있는 exponential을 미분한 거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코사인 x 마이너스 c sin x. 그래서 요거를 이제 보니까 와이피 투 prime 마이너스 삼 와이피, 아, prime입니다. Prime. 요 위에 이제 prime 있죠. 이제 그래서 봤더니 어 exponential 삼 엑스로 묶으면은 육 에이 플러스 구 에이엑스 마이너스 b 코사인 x 마이너스 c sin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의 yp 마이너스 삼의 exponential 삼 엑스로 묶으면은 a a 플러스 삼 에이, 삼 에이엑스 a 플러스 삼 에이엑스, 예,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의 b sin x 플러스 c 코사인 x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이걸 정리를 해봤더니 여기 이제 구 에이엑스, 구 에이엑스 없어집니다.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없어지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그리고 여기는 육 에이, 육 에이고 여기는 삼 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삼 에이 exponential 삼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사인으로 묶으면은 삼 비 마이너스 c sin x, 그 다음에 음, 아, 여기가 마이너스네요. 여기, 여기가 마이너스입니다. 예, 마이너스로 묶었으니까. 예, 그리고 코사인 x로 묶으면 음, 마이너스 코사인 x로 묶으면 b 플러스 삼 씨 코사인 x 이렇게 되죠. 얘가 바로 팔의 exponential 삼 엑스 플러스 사 사인 x가 돼야 되니까요. 여기서 삼 에이가 팔이 돼야 돼서 a는 삼분의 팔입니다. 그 다음에 삼 비 마이너스 씨가 사가 돼야 되죠. 예, 그리고 음, b 플러스 삼 씨는 영이 돼야 돼요. 예, 그래서 요, 요거를 요 두 식을 서로 그 소거하기 위해서, 예, 삼이죠. 소거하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삼을 곱하면은 얘는 구 비 마이너스 삼 씨는 삼, 사, 십이. 그래서 이제 더하면 십 비는 십이 되어서 얘가 b가 오분의 육이 되고요. 그 다음에 c는 어, c는 삼 비 마이너스 사기 때문에 오, 육, 삼십, 아, 아, 육, 육, 삼십팔, 육, 삼십팔 마이너스 사 그러면은 오, 사, 이십 마이너스 오분의 이죠. 네, 그래서 지금 particular solution은 어, particular solution은 얘가 a가 삼분의 팔, 삼분의 팔 x, 삼분의 팔 x exponential 삼 엑스 플러스 b가 오분의 육 코사인 x, 그 다음에 c는 마이너스 오분의 이 sin x 얘가 되고요. 그러니까 general solution은 씨원에 플러스 씨투 exponential 삼 엑스에다가 이제 particular solution을 이렇게 해준 것이 그 음, 솔루션이 됩니다.